안녕하세요. 에어투데이 웨더캐스터 허지윤입니다. 사월의 마지막 주 월요일인 오늘은 중부지방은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겠지만 강원 남부와 충청 이남 지역으로는 비 소식이 있습니다. 비구름이 점차 북상하면서 아침에 남부지방으로 내리던 비가 낮이 되면서 충청도와 강원 남부까지 확대되겠는데요. 비가 내리면서 기온이 크게 오르지 못하겠고 바람도 강해서 쌀쌀하겠습니다. 이 지역에 계시는 분들은 옷차림 든든히 하셔야겠습니다. 다만 비가 오지 않는 서울의 낮 기온은 십구 도로 어제보다 삼 도가량 높겠고 미세먼지 농도도 보통 수준을 보이겠습니다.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공기예보입니다. 오늘은 전국이 대체로 흐리고 강원 남부와 충청 이남 지역에는 비 소식이 들어있습니다. 예상되는 비의 양은 제주와 남해안으로는 십에서 사십 밀리미터, 남부지방은 오에서 이십, 충청과 강원 남부로는 오 밀리미터 안팎이 예상됩니다. 남해안과 제주도에는 비와 함께 강한 바람도 동반될 텐데요. 그 밖에 남부 곳곳으로도 바람이 제법 강하게 불겠습니다. 시설물 관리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 비는 오후에 강원 남부에서 그치기 시작해서 내일 새벽에 대부분 그치겠습니다. 구름만 끼는 중부 지역은 대체로 온화하겠습니다. 서울과 춘천 십구 도가 예상되고요. 반면 광주와 대전, 대구의 낮 기온은 십사 도, 부산은 십오 도에 그치겠습니다. 오늘 대기 확산 지수는 전국이 매우 높음에서 보통 단계를 나타내겠습니다. 따라서 미세먼지 농도는 전 권역이 좋음 수준이 예상됩니다. 초미세먼지 농도 역시 전 권역이 좋음에서 보통 수준을 보이겠습니다. 오늘 감기 가능 지수는 전국이 낮음에서 보통 단계가 예상됩니다. 이번 주는 주 초반 비 소식에만 주의하신다면 어린이날 연휴가 있는 주 후반에는 날씨로 인한 불편함이 없겠습니다. 서울의 낮 기온이 이십 도를 크게 웃돌며 기온은 계속해서 오름세를 보이겠고 이후로도 맑고 따뜻한 봄 날씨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. 지금까지 에어투데이 공기예보였습니다.